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울이에요. 네, 오늘은요 텔레파시 게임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꼬꼬 아니 텔레파시를 그 컵을 구합니다. 다니 언니 말고 그 전에 있던 컵들은 다 박탈이에요. 자, 먼저 울보컵은 보이시죠? 죄송합니다. 울보컵은 이미 마감됐어요. X는 마감된 거예요. 그리고 우정 컵, 고정컵, 아이고 고정이래. <laughs> 네, 괜찮아요. 고정컵, 천사컵, 맞춤법, 파괴자컵, 그리고 애교컵, 디스컵, 그리고 칭찬컵, 하트컵, 징글컵, 이렇게 있어요. 울보컵 빼고 우정컵, 고정컵, 천사컵, 맞춤법 파괴자컵, 애교컵, 디스컵, 칭찬컵, 하트컵, 징글컵 이렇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이거 이렇게 하고 싶은 거 참여 방법은요. 구좋알완인지 1번은 구좋알완인지, 2번은 그 불소할자신 있는지, 그리고 3번은 이거는요, 여러분 다 달라야 돼요. 똑같으면 제가 뽑기로 할 건데 그래도 안 될 것 같아요. 자, 다 다른 걸로 신청해주세요. 그리고 3번은 맞다. 여러분 초성컵도 있어요. 이렇게 해줄 수 있는지, 맞춤법을 꼭 파기하거나 이런 거 꼭 컵 이렇게 해갖고 있잖아요. 뽑히면은 맞춤법을 이게 파괴해서 밑에 해석을 써줄 수 있는지 그런 걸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아, 목소리가 너무.